밥 먹으러 가자. 이제 밥 주, 밥 먹자, 밥. 이제야. 육십밖에 안 먹으니까 배가 고프지. 자, 자, 이제야, 이제야. 자, 이제야. 자. 음, 뜨거워서 좀 기다렸다 준 거야.
또 그 얘기하면 또 댓글 또 달린다, 이제.
<laughs> 밖에 미세먼지야? 아니면 비나 눈이 내린 거야? 봉에 약간 젖어 있는 것 같은데, 봉이?
이게, 어? 근데 여기선 잘 모르겠는데 눈은 왔어. 우린 눈이 온다고는 했었거든?
지금 그 부엌 앞에 봉이 약간 젖어 있길래 물이 맺혀 있잖아.
아, 그래? 여기 봉은, 여기 봉은 안 적어져 있네?
왼쪽에 봐봐, 왼쪽에.
이거 오빠 그거야. 이 창문에 얼룩이야.
아, 얼룩이야?
봉이 젖은 게 아니고, 어.
밑에 물이 맺힌 게 아니라?
어, 근데 눈은 왔네?
아, 눈이 왔었어?
아침엔 없었는데. 새벽에는 없었는데. 날이 안 추운 줄 알았는데 눈이 오는구나.
음.
이제 많이 먹어야 돼. 음, 몸 조금 먹었어.
맛있게 먹어. 오늘 그 구십일 일 세 달 촬영할 거지?
근데 그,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,
고민이야? 어.
그 애들이 사준 옷을 입고 찍으려고 했거든? 근데 그럼 안에 하얀 색깔 위아래를 입어야 되는데, 그거 어제 갈아입고 빨래를 안 했어.
그거 입기로 했잖아, 원래.
어, 피, 이거 하트 입히려고 했는데,
어.
이번 달엔 이거 입을까, 그러면?
음. 내일 해도 되긴 해. 오늘 빛이 너무 안 좋아서.
오늘 날씨가 안 좋지.
음. 내일 아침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.
아침?
어, 해가 들어올 때.
응. 맨날 세네 시쯤 찍었었는데. 오후.
설거지하고 그 그릇이 엄청 많지.
응. 그때 다 나와가지고 그날.
음. 쳐다보는 것 같은데?
맞아. 아침에 아무리 뭐 먹어 해도 백육십밖에 안 먹어가지고 또 분태기가 왔나 걱정했는데.
몇 시였는데 그게?
일곱 시.
자기 전에 자기 전에 먹은 게 소화가 덜 됐을 수도 있지.
그래도 그래도 많이 잤는데도.
카톡에 눈 온다.
음. 음, 대전 일기예보 좀 봐봐. 계속 눈이 오는 건지.
흐림. 계속 흐림. 내일은 비네.
음. 기온은 계속 떠- 어떻게 돼?
그래요, 네. 사 도, 오 도, 육 도, 칠 도, 육 도, 오 도, 사 도, 삼 도.
비슷하네.
응.
배고프세요?
몰라.
점심은 떡국과 떡만둣국이야. 저기요?
음, 음.
아니면 다른 거 생각 있어?
그래? 먹지 뭐.
저녁은?
저녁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. 서울은 눈 많이 온다.
음.
아, 나 아까 아침에 문 열어봤는데, 문, 눈 열어봤는데 안 추, 아니, 이거 성남인가?
보기만 해도 무릎이 시리다, 야. 씨. 제천이?
음. 문 열어봤는데 별로 안 춥길래 대전 안 오는 줄 알았는데 여기 약간 내렸네. 근데 나 올해 한 번도 눈 맞아본 적이 없다, 오빠.
음.
눈 올 때 나갈 수가 없구나, 애기가 있으니까.
근데 제대로 눈 온 적도 몇 번 없긴 해. 한 두세 번 안 나? 제대로 온 게.
응. 저 김치찜 한 번 더 해야지, 지금. 떡국하고. 어.
육전 좀 잘라서 넣던지.
음, 오. 좋은 생각. 괜찮다. 이게 고명으로. 이번엔 계란을 풀면서 할게. 그 국에다가.
음, 음.
눈 괜찮은 것 같은데, 애기 한번 이따가.
음, 괜찮아. 어제 내가 봤어.
응.
그 모자가 계속 닿여서 그랬었나.
칠백십오 명인가 그렇던데.
음, 방금 봤어.
응.
왜냐면 오늘은 저희 도안에 옷가게 좀 구경하고
응. 근데 내가 봤거든? 다다가 이름. 응.
일요일은 닫아.
나도 베네베네 가고 가보고 싶어서 그게 오빠 보넷이 저건 약간 봄, 가을 버전이고 겨울 건 좀 더 이렇게 직조 짠 거 같은 그런 모, 무늬가 있, 있, 길래 봤는데 세종도 시고 제- 여기 대전도 시고 다시 이거를 찾아봤지.
음. 음.
역시 생각이 똑같고.
오, 다 먹겠는데. 엄마는 밥하러 간다, 애기야. 엄마 밥하러 간다.
어? 방금 소리 안 났네?
어?
방금 김치냉장고 소리 안 났잖아, 열 때.
근데 열대는 원래 좀 덜해.
아니야, 또 똑같지. 아, 그래?
열대는 덜해, 덜해 원래.
원래 그래.
봐봐. 기대해. 아, 진짜 열받네. 저거 왜, 왜 그것도 안 와? 삼성 그래도 되는 거야?
어? 약간 응가하는 것 같아.
아, 그래? 응가해. 듣던 중 반가운 응가다. 그래서 오늘 뭐 할지 못, 못 생각했어. 생각이 안 나.
실내는 갈 수 있는 게가 몇 군데가 없지 뭐.
응.
음, 밀어내는 거야? 하긴 응가에 집중하려면 밀어내야지. 자, 응가해볼까? 근데 트림도 해야 되는데 이제?
다 먹었어?
거의 다. 아, 아니다. 사십, 삼십, 삼십 남았는데 애가 힘주느라 그런지
어. 어. 지금 몇 분 걸렸지?
십일 분.
오, 빨리 먹었네. 이진건가 김치. 어, 김, 김치 냄새 너무 좋다. 아, 근데 이렇게 김치찜으로 먹으니까 너무 빨리 다 먹는 것 같아, 오빠. 아까워.
좀 더 갖고 와달라 해.
아, 뭐, 어, 그때 이게 마지막에 사오셨나? 기억이 안 나.
아, 그래? 김치 그렇게 많이 드셨나?
근데 오빠 벌써 뭐 한지가 일 년이니까.
음. 우리도 몇 번 나눠서 더 먹었고.
그니까. 김치도. 근데 확실히 김치냉장고에 있던 김치가 안 상해. 아니, 그러니까 상태가 좋아, 이게.
음.
어머니가 주신 건. 거기는 김치냉장고가 있으니까.
이거 하는 거 같네. 소리가.
음.
나 오빠가 이거 가스레인지 닦아줘서 너무 깨끗해서 좋아. 어? 그때 그거 다 먹었나? 매실, 매실.
아, 내 냉장고에 넣어놨어.
아, 자리가 있었나? 아, 여기 있구나. 이거 얼른 다 먹고 버려야지.
응가하다 마세요.
이게 은근 파이렉스 이거 계량컵 있으니까 쓴다. 옆에 눈금 보, 처음 봐보네 나 이거.
음.
어, 이거 어제 이거 할 때 김치찜 엊그제 만들 때 이거냐. 근데 이게 기름이 많이 들어가는 게 조금 그거 해. 단점?
음. 없이는 그 맛이 안 나는 건가?
그렇겠지? 그 반질반질한 고소함이 안 나겠지?
음.
아, 더 먹여봤어?
일단 입은 벌리거든?
응.
혀로 바로 밀어내네.
응. 안 먹지? 우리 애기는
곱게 자랐구나.
호락호락한 애기가 아니거든요.
장조림 써서 장조림 넣었어도 되겠다, 그치? 장조림 떡국.
음, 그것도 맛있더라. 옛날에 내가 그거 먹었을 때 한동안.
응, 그 엄마가 해준 거 장조림, 그치?
어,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.
응.
이제야.
대박. 떡국, 떡 일월 육일까지였네, 유통기한. 두 봉지, 어, 하나, 옛날에 산 게 일월 육일까지.
음, 딱이네. 내일까지네. 아, 잘 모르겠다.
멈췄어? 하다가?
아니, 냄새가 안 나.
음, 아닐 수도 있지. 트름 안 했지?
했어.
했어?
응.
못 들었네.
그러면 바로 한 두 번 정도 했어.
음, 뭐야, 뭐 하고?
바로 두 번 정도 했어.
바로
<laughs> 미안해. 아빠 자꾸 똥냄새 맡으려고 해서.
불편한 기색을 내비쳤어?
아니 그냥 뭐 이런 소리 내가지고. 이제야. 이제야. 이제 응가했어?
파 사야 되겠다.
파머스 갈까 그러면?
어, 좋아.
나름 실내인데 몇 바퀴 못 돌지만.
그 오빠 오늘 같은 날 성심당 이 층 카페 가면 못 앉겠지?
몰라? 가.
옛날에 우리 갔을 때는 괜찮았는데.
이게 이 층 카페가 빵을 사서 갔어야 됐잖아 어쨌든.
어. 근데 그 줄이 그러면은 맞아 맞아. 이 층에서 아니면 뭐 브런치 같은 걸 시켜 먹던지 했는데.
근데 카페에 사람이 많긴 한데.
음. 내가 오빠가 지금 그 어제 어젠가 며칠 전에 보다 보니까 성심당 그 임산부 그거 되는 거 알지? 프리패스.
어.
그 되거든? 그래서 저번에 소영이가 그거 이용했다 그랬는데 그걸로 딸기 시루를 사면 개꿀이더라고. 그래서 근데 아 그걸 한 번도 못, 못 이용했어.
아, 아직 기회는 있어.
어?
아직 기회는 있어. 이제야. 근데 어제 그 롯데백화점 가보니까 줄 쓸만 하던데? 앞에 한 열 명도 안 돼 있으면.
근데 모르지 뭐 그 우리가 안에까지 들여다본 건 아니라서 밖에만 보고.
아니 거기랑 그 옆에 에스컬레이터 옆에 줄이 다였잖아.
아 근데 그게 오빠 오빠 뭐 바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오빠가 뭐 번호 뽑는 거면
아, 그런 줄 알았는데 절로 가라는 게 난 일 층 가서 뭐 어떻게 하고 오라는 건 줄 알았거든?
어
근데 그게 아니고 저 에스컬레이터 옆에 줄 서 계세요. 그랬어.
그러면은 진짜 진짜 그냥 살 수 있네.
음.
그 왜냐면 내가 저번에도 인터넷에서 쉽다 그랬거든.
왜냐면 어제는 특별한 날은 아니니까. 음.
이게 사기가.
태균이도 그때 그냥 가서 갑자기 사왔잖아.
음 맞아 맞아.
밤시룬가.
주먹고기 먹고 싶은데 수건으로 가려져 있지? 응.
뭘로 가려져 있어?
수건. 밥을 먹지 그랬어.
아, 손.
주먹 먹지 말고. 그래서 먹어봐. 먹고 싶으면 먹어. 이제야.
네.
쟤는 이름이 실인데 왜 반응하는 걸까? 알아? 아, 백팔십 탄 거야? 아, 백오십 먹었네 그럼.
음. 음. 어, 약간 입안한 거 있다.
음.
그건 뭐지?
창문 좀 열까?
응. 왜 울어? 왜 울어?
그걸 알면은 <laughs> 저 얼굴 엄청 빨개졌네?
배 아파?
이제 왜? 이제 왜?
배 좀 문질러줘봐, 오빠.
어? 어, 어.
배 좀 문질러줘봐. 혹시 똥을 못 넣어서 그런가?
그거 변비인가?
이제 배 아파?
이제야 울지 마세요. 울지 마세요. 울지 마세요. 음.